어머님, 이번에 아가씨 아이 낳았다면서요? 사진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.
그치? 예쁘지? 너도 빨리 애를 낳아야 하는데.
아, 저희는 천천히 갖기로 해서.
엄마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가져야지. 내가 아쉬워서 그래, 아쉬워서.
저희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, 어머님. 때 되면 알아서 할게요.
하기나 니들이 알아서 잘도 하겠다. 응? 그러고 보니 넌 애도 없으니까 시간 남아 돌지.
네? 저 회사 다니잖아요, 어머님.
너가 퇴근하면 집에 가서 놀기밖에 더 하겠냐?
그렇지도 않아요. 제가 집안일 다 하거든요.
당연히 그래야지. 집안일은 여자 몫이야. 내 아들이 집안일 하는 건 절대 있을 수 없어. 난 내 아들 그렇게 안 키웠다.
아무튼 퇴근하면 집안일 하느라 바쁜데 지금 애를 어떻게 가져요.
남들도 다 너처럼 회사 다니면서 애 낳고 잘만 육아한다. 남들 다 하는 걸 왜 너는 못해?
솔직히 남들하고 비교하면 끝도 없죠. 저도 회사일 바쁘고 집안일 끝내면 하루가 다 가요. 더욱이 남편은 집안일 도와줄 생각도 없고요. 그럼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애를 가지겠어요.
시끄럽다. 얘가 지금 누구 앞에서 변명질이야? 됐고, 너 이제 퇴근하면 3시간 정도 네 시누 집에 좀 갔다 와라.
네? 제가 왜요?
왜긴 왜야. 가서 네 시누 좀 도와주고 오란 거지.
아니, 저도 회사 다니라 집안일 하려 쉴 시간이 없는데 거기 가서 아가씨 뒷바라지까지 하라고요?
가족끼리 그 정도는 해줘야지. 힘들 때 돕는 게 가족이니까.
저 일하는 거 어머님도 뻔히 아시잖아요. 이건 돕고 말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? 그리고 아가씨 집 갔다가 돌아오면 집안일은 어쩌고요?
어쩌긴 뭘 어째. 후딱후딱 하면 되는 거지. 까놓고 이런 일이 있을 때나 도와보지 언제 도와보겠어. 아우, 그러면 너도 애를 낳든가. 네가 애가 있었으면 내가 이런 걸 시켰겠냐?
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저도 바쁘고 힘들어서 그럴 여력 없고요. 아니면 남편한테 말씀해보세요. 어차피 집에 오면 밥 먹고 게임하다 자느라 시간 널널한데 둘이 남매이기도 하니 아가씨도 저보다 남편이 더 편하지 않을까요?
넌 이럴 때 보면 우리 집 사람이 아닌 것 같다.
그게 아니라 어쩌다 한 번이면 모를까 맨날 가서 도우라는 건 솔직히 좀 그래요. 그리고 이런 부탁하실 때도 엄청 미안해하면서 부탁하는 게 맞지 않나요?
그래서 내가 싸가지 없게 부탁했다 이거니?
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.
허, 이거 두 번만 도움 요청했다간 지 시모도 잡아먹겠네.
아무튼 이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
그럼 어떡하라고? 둘째 사위는 지금 일본으로 발령나서 들어오지도 못하는 판국인데 이 상황에 부탁할 사람이 너밖에 더 있어? 난 지방에 있어서 가는 데만 한 세월인데 농사 내팽개치고 내가 갈 수는 없잖아.
그니까 남편한테 말씀해 보시라고요. 남편은 퇴근하면 시간 널널하다니까요.
남자가 그런 일을 왜 해? 그리고 내 아들이 회사에서 얼마나 고생하는데? 여자인 너보다 남자들이 더 고생 많이 하는 건 너도 알지?
네? 글쎄요. 금시초문인데요. 어쨌든 저 못해요. 아가씨 집이랑 가까운 것도 아니고 회사에서 아가씨 집 가는 데만 30분인데 아가씨 집에서 3시간 애 봐주고 나서 다시 저희 집에 오면 또 1시간이라고요. 그럼 저는 언제 밥 먹고 언제 집안일하고 언제 자요. 차라리 정 힘들면 사람을 쓰시던가요.
사람 쓰는 건 뭐 공짜인 줄 알아? 한 달에 몇백은 나온다고?
그래서 그 돈 아끼려고 저를 갈아 넣어라 뭐 그런 말씀이세요?
어차피 집에서 놀 거 조카 보면서 놀면 좋잖아.
아니 어머님, 저 안 논다니까요. 저 회사 다닌다고요.
내 눈엔 결혼해서 애 안 낳고 사는 여잔 다 노는 걸로밖에 안 보여.
그건 어머님 생각이죠.
그래서 끝까지 못 도와주겠다?
제가 회사를 안 다니면 생각해 보겠는데 지금 상황에서 할 수가 없다니까요.
허, 정 그렇게 못 도와주겠으면 나한테 매달 100만 원씩 보내거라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100만 원을 보내라고요?
사람 구하려면 돈 많이 들잖아. 그니까 너도 좀 보태라고.
네? 그건 더 이해가 안 가는데요? 아가씨가 애 낳아서 사람 구하는 거 가지고 제 돈을 왜 보태야 해요? 그것도 100만 원씩이나.
네가 가서 안 도와주겠다며. 그럼 네 말대로 사람 쓸 테니까 돈이라도 보태야지. 너 때문에 생돈 나가게 생긴 거 아니냐. 그렇다고 내가 타달란 것도 아니고 딱 100만 원만 보내라고. 이 정도면 나도 네 사정 많이 봐준 것 같은데?
그게 아니고요. 아가씨가 아이 낳은 걸 가지고 왜 제가 도와주는 걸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세요?
가족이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. 결혼하면 네 맘대로 다 할 수 있는 줄 알았냐? 하기 싫은 일도 해야 하는 게 결혼 생활의 일부분이야. 너가 회사 다니면서 하기 싫은 일도 해야 되는 그런 것처럼.
물론 가족이 힘들면 도와줄 수 있지만요. 그걸 마치 의무인 것처럼 말씀하시는 건 좀 그렇네요. 제가 상황이 안 되는데 자꾸 강요로 하시면 안 되죠.
넌 며느리가 돼서 그 정도도 못하냐?
네, 그건 못하겠네요.
허이고, 대체 어쩌다가 우리 집안에 너 같은 게 굴러 들어왔지? 여자가 왜 이렇게 고집이 세?
고집은 어머님이 부리고 계시잖아요. 현실적으로 안 되는 걸 고집만 부리신다고 그게 되겠어요?
야, 넌 네 시어머니 말이 우습냐?
자꾸 억지 부리시면서 말도 안 되는 얘기 계속하실 거면 더 이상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
아니 회사 다닌다고 폼 잡았으면 돈 100 정도는 지원해 줘야 맞지? 죽을 때 돈 싸들고 갈 것도 아니면서 뭐 그리 돈에 환장을 해서 쓸 때 안 쓸 때 구분을 못할거.
제 월급에서 100만 원이면 무려 3분의 1이에요. 제가 그 돈을 어떻게 버는지 아세요? 아침마다 지옥철에 몸을 싣고 회사에서 박 터져가며 번다고요. 근데 그런 피땀 흘려 번 돈을 100만 원씩이나 아가씨한테 왜 줘야 하죠? 아가씨는 뭐 남편 없어요? 일본에 가 있긴 하지만 돈은 저보다 더 잘 벌잖아요. 근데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요?
그렇게 설명을 해줬는데도 이해가 안 가냐? 가족이면 그 정도는 기쁘게 받아들이고 낼 수도 있어야지. 지금 넌 네 생각만 하고 있잖아.
전혀 기쁜 마음이 들지 않는 게 문제죠.
뭐야? 아니 싹퉁머리 없는 게 아주 뚫린 입이라고 말을 막 씨부리고 있네. 그래? 어딘 네 맘대로 살아봐라. 넌 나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단 거지? 네 신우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도 없단 거지?
점수 따려고 무리해가면서까지 잘 보이고 싶진 않네요.
아주 끝까지 말대답이네. 너 어디 두고 보자.
나 진짜 어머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.
또 왜?
나보고 아가씨 아기 낳았다고 퇴근하자마자 아가씨 집 가서 3시간씩 뒷바라지하고 오라시잖아. 내가 노는 것도 아니고 회사 다니고 집안일까지 다 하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걸 하라고 시키실 수 있어?
그냥 좀 도와줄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런 걸로 예민하게 굴어.
뭐? 지금 이게 내가 예민한 거라고? 당신 어머님이 나보고 당신 동생 애 낳았으니까 가서 3시간씩 뒷바라지하라고 하신다니까?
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. 일을 그만두란 것도 아니고 퇴근하고 3시간이면 귀여운 조카도 보고 좋지.
그렇게 좋으면 당신이 하면 되겠네.
난 다음날 출근해야지.
그럼 나는? 나는 출근 안 해? 난 회사도 다니면서 퇴근하면 집안일도 다 하잖아.
아, 어찌됐든 웬만하면 엄마 말 들어줘라. 엄마 성격 알잖아. 우리 엄마 뒤끝 있어서 척지면 오래간다.
그럼 나한테 100만 원 주든가.
100만 원은 왜?
어머님이 뒷바라지 안 해줄 거면 100만 원씩 달라고 하셨거든. 사람 쓰는데 보태겠다면서. 솔직히 아가씨 진짜 가족은 당신 아니야? 근데 내가 그 돈을 왜 내야 돼?
평생을 누군지도 모르는 남처럼 살다가 결혼했단 이유로 갑자기 내 월급의 3분의 1을 달라는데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?
그럼 가서 도와주고 오면 되잖아. 돈 아까우면 3시간씩 조카 보고 오면 되지. 뭐가 그리 뿔이 나서 투덜투덜거리냐?
아니 본질이 이해가 안 돼. 애초에 나한테 가서 도우라는 것도 그게 싫으면 매달 100만 원씩 내라는 게 지금 정상이야?
솔직히 난 그게 뭐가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다. 엄마이자 시어머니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말 아닌가?
그럼 자식인 당신한테 시키지 왜 나한테 그런 걸 시키시냐고!
엄마 며느리가 더 믿을만한가 보지. 그리고 너가 여자니까 내 동생이랑도 편할 거 아냐. 좋은 게 좋은 거다 생각해. 괜히 기분 나빠하지 말고 그냥 도와주고 말아. 너만 가서 도와주면 모두에게 해피엔딩인데 왜 자꾸 긁어 부스럼을 만드냐?
아니, 난 전혀 뒷바라지 해줄 생각 없는데?
아, 그럼 돈 주든가. 암튼 난 모르겠으니까 엄마랑 알아서 해결해.
아니 어머님이 이런 걸 요구하면 중재를 할 생각을 해야지 지금 모른 척 하겠단 거야? 그럼 나더러 그냥 당하고만 있으란 거냐고!
너 이럴 때 보면 사람이 너무 예민해. 솔직히 가족끼리 그 정도는 도와줄 수 있는 거지.
그럼 네가 가서 도우라니까? 넌 가족 아니야? 너랑은 핏줄이잖아!
엄마가 나한테 부탁한 게 아니잖아. 너한테 부탁한 거면 너가 가는 게 맞는 거지.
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!
돌지 마라. 어지러우니까. 암튼 나 이제 회의 들어가야 돼서 나중에 연락하자.
기어코 내 말이 무시하겠다 이거니? 너 어제 알았었다며?
제가 갈 이유가 없으니까요. 앞으로도 안 갈 거예요.
어디 계속 그런 식으로 나와봐. 누가 손해인가?
가면 당연히 저만 손해겠죠. 시간 손해, 교통비 손해, 몸도 피곤하고 저한테 득될 게 뭐가 있죠?
가족끼리 손해를 왜 따져?
어머님이 막무가내로 나오시면 저도 따질 건 따져야죠. 그리고 자꾸 가족이라고 하시는데 이게 어떻게 가족이에요? 강제로 뒷바라지 시키고 안 하면 꼽주는 게 가족이에요? 애초에 저를 가족이라고 생각은 하세요. 그냥 파출부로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요. 남편도 있는데 저한테만 이러시는 거 누가 봐도 그냥 공짜로 부려먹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요.
그럼 세상 어떤 시댁에서 며느리 시켜먹는데 돈을 줘? 나 땐 너보다 더했거든? 그래도 군말 없이 다 했어.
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며느리를 부려먹으려고 하세요? 자꾸 이렇게 나오시면 저 결혼생활 못합니다.
네가 결혼생활 못하면 뭐 어쩔 건데? 이혼이라도 하겠단 거냐? 너 이혼하면 평생 이혼녀 꼬리표 달고 살아야 할 텐데 그거 감당할 자신 있니?
요즘은 이혼하는 걸로 흉보는 시대 아니거든요? 성격이 안 맞거나 부조리한 일을 당하면 당연히 이혼을 해야지. 왜 멍청이처럼 그걸 참고 살아요? 요즘 여자들은요, 다들 똑똑해서 어머님 때처럼 안 살아요.
그렇게 똑똑한 애가 그러고 살고 있냐? 헛소리 말고 오늘부터 네 신우집 가서 뒷바라지나 해. 알겠어?
전 싫다고 분명 말씀드렸고요. 그렇게 도움이 필요하시면 남편한테 말씀하세요. 이 일로 더는 드릴 말씀 없습니다.
야!
아니, 엄마 말 좀 들어주는 게 그렇게 어렵냐? 너가 고집 부리고 난리치니까 엄마한테 전화 왔잖아.
아, 대체 어떻게 된 게 내 편에 아무도 없지?
나 같으면 그냥 가겠다. 그게 뭐라고 고집을 부려? 그것도 시어머니한테.
그래서 다 내 잘못이다.
솔직히 맞잖아. 며느리가 시어머니 말 듣는 건 당연한 거지.
당연하긴 뭐가 당연해. 내가 결혼하고 나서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퇴근하고 집에 오면 나 혼자 집안일 다 할 동안 넌 뭐 하는데? 방에 들어가서 게임만 하잖아. 퇴근하고 혼자 집안일 하는 것도 피곤해 죽겠는데 이젠 나더러 아가씨 집까지 가서 3시간이나 뒷바라지하고 오라고? 퇴근하고 거기 갔다 오면 적어도 4시간 30분은 걸리는데 그럼 난 언제 밥 먹고 언제 집안일하고 언제 씻고 언제 쉬어? 내가 니네 집 시녀짓 하려고 결혼한 줄 알아?
다른 사람이 시킨 거면 몰라도 시어머니가 시킨 거면 그냥 해. 넌 며느리잖아. 시어머니가 시키면 해야지.
허, 이제야 콩깍지가 벗겨지네. 네가 어떤 인간인지 이제 잘 알았으니까 그냥 갈라서 우리.
뭐? 지금 제정신이야? 아니 가족끼리 좀 도와달란 거 가지고 누가 이혼을 해?
그럼 네가 중간에서 중재를 잘했어야지. 뭐만 하면 맨날 엄마 편만 드는데 내가 뭘 믿고 너랑 계속 살아?
진짜 고집은 황소보다 세가지고. 알았다 알았어. 내가 엄마한테 말해볼 테니까 기다려봐.
됐거든? 그냥 끝내. 알겠어?
아우 왜? 이게 다 엄마 때문이잖아.
뭔 소리야 갑자기? 나 때문이라니?
아니 엄마는 왜 며느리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?
얼라리? 얘 좀 보게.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가 왜 이제 와서 난리야? 내가 뭐 못할 소리 했냐? 며느리면 그 정도는 해야지.
며느리가 식모야? 며느리 부려먹는 게 재밌어? 엄마 때문에 나 이혼당하게 생겼잖아.
그게 무슨 소리야? 이혼이라니? 걔가 너보고 이혼하재? 그깟 일로? 아니 이혼하면 이혼료 꼬리표 평생 따라 다닐 텐데 그래도 이혼하게 돼?
아 이혼한다잖아. 엄마가 난리쳐서 아들 이혼남 되게 생겼다고? 이제 어떡할 거야?
당연히 우리 아들을 이혼남으로 만들 순 없지. 이혼만큼은 절대 안 돼.
그럼 엄마가 싹싹 빌든가 사과해.
아니 내가 걔한테 사과할 짬밥이냐?
그럼 이대로 아들 이혼남 만들든가.
하, 거참. 내가 미안하게 됐다. 아무리 그래도 이혼이 무슨 말이야.
전 더 할 얘기 없는데요. 가족 운운하면서 꽁으로 사람 부려먹으려는 집안하고는 제가 사절이거든요.
알겠으니까 더는 너한테 이래라 저래라 안 할 테니 이번만 좀 넘어가 줄 수 없겠어?
네, 이미 늦었네요.
그러지 말고 다시 좀 생각해봐. 응?
저도 저희 집에선 귀한 딸이고요. 제 생각은 변함없네요. 그리고 앞으로 연락하지 마세요. 어머님 집안하고는 아예 상종도 하기 싫으니까요.
아, 그럼 우리 아들은 어떡하고?
그걸 왜 저한테 물으세요? 그렇게 귀한 아들이면 평생 끼고 사시면 되겠네요. 그럼 이만.
언니, 신혼집은 다 꾸몄어요? 언니가 꾸몄으니까 엄청 예쁘겠네요.
네, 이제 거의 다 했어요.
오빠는 결혼식 치르고 들어간다고 했죠? 그럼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네요. 신혼집 꾸미는 건 너무 재밌었겠어요. 저 언제 구경하러 가면 되죠?
나중에 정리 다 끝나면 오빠랑 같이 와요.
언니, 근데 그거 알아요? 언니가 오빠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 우리 집에서 제가 제일 적극적으로 찬성한 거?
그랬어요? 그건 몰랐네요.
전 딱 언니 같은 사람이 우리 오빠랑 결혼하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.
고마워요.
그래서 말인데요. 나 친구들 데리고 신혼집 놀러 가봐도 돼요?
네? 친구들을 데리고요? 신혼집에 친구들은 왜요?
제가 곧 생일인데 생파를 친구들이랑 같이 하거든요. 근데 파티룸 빌리는 건 돈 나가니까 이참에 신혼집도 꾸몄겠다. 언니네 집에서 파티하고 싶어서요. 인원은 한 5명 정도?
미안하지만 그건 좀 힘들 것 같네요. 아무리 그래도 신혼집을 어떻게 파티룸으로 빌려줘요.
엥?
아니 그게 왜요? 지금 아무도 안 살잖아요.
아가씨 같으면 이제 막 꾸며놓은 신혼집을 파티하라고 빌려줄 수 있겠어요?
못해줄 이유도 없죠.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누이가 파티 좀 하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안 될 일이에요? 이제 우리가 남도 아니고.
그래도 그건 좀 힘들겠네요. 아가씨는 그렇다 쳐도 아가씨 친구들은 저랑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 상황에서 다른 것도 아니고 어떻게 신혼집을 빌려줘요.
언니 지금 제 친구들 의심하는 거예요? 뭐라도 훔쳐갈까봐? 제 친구들 그런 애들 아니거든요?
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잖아요. 아직 입주도 안 한 신혼집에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와서 파티를 한다고 하면 당연히 좀 그렇죠.
다른 사람들은 시댁을 그렇게 어려워한다는데 어떻게 언니는 내가 처음 하는 부탁을 칼같이 거절할 수 있죠?
나도 웬만하면 들어주고 싶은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오빠한테는 물어봤어요?
아니요? 왜요? 오빠한테 일러 바치게요?
아무리 오빠라도 이건 안 된다고 할 것 같아서요.
허, 언니 이렇게 꽉 막힌 사람인 줄 몰랐는데 좀 실망인데요?
그래도 이건 누구라도 싫어할 만한 일이에요. 피치 못할 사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파티하겠다고 신혼집에 친구들을 데려오겠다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.
언니 이렇게 융통성 없는 사람이었어요? 지금 이렇게 거절하는 거 후회 안 하겠냐고요?
제가 후회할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요?
과연 그럴까요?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말하면 언니 앞으로 결혼생활 힘들어질 텐데 그래도 상관없겠어요?
뭐라고요?
난 지금 후회 중이에요. 이런 사람인 줄 알았으면 결혼지지 절대 안 했죠.
지금 신혼집 안 빌려줬다고 이러는 거예요?
집 하나 가지고 유세 떨지 말아요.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 신혼집이 뭐 대수인가? 그래봐야 사람 사는 곳이지.
그렇게 계속 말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?
진짜 끝까지 쫌생이처럼 나오네.
이러지 말고 그냥 파티룸을 빌리라니까요. 대안이 없는 것도 아니고 파티룸이란 좋은 대안이 있는데 왜 굳이 신혼집에서 생파를 하려고 해요?
그니까 파티룸이 비싸니까 그런 거잖아요. 자기가 내줄 것도 아니면서.
내줄게요. 얼마죠?
네?
내준다고요? 얼마냐고요, 파티룸?
네, 됐거든요? 희언니가 시댁 무서운 줄 모르네.
아니 그럼 이래도 싫고 저래도 싫으면 저더러 뭐 어쩌라고요? 시댁 무섭다고 이런 부탁을 제가 왜 들어줘야 하죠? 아가씨도 나중에 결혼하면 그럴 거예요?
아니, 물론 내가 나이는 어리지만 그 말대꾸 하는 것 좀 고치죠. 보기 심히 안 좋거든요. 가정교육을 그딴 식으로밖에 못 받아서요.
뭐라고요?
암튼 다음 주에 어떻게든 친구들 데리고 갈 거니까 그런 줄 알아요.
그럼 오빠한테 허락 받고 와요. 괜찮다고 하면 빌려줄 테니까.
진짜요? 정말이죠? 지금 한 말 물리기 없게요. 나 부탁 좀 하나만 하자.
뭔 부탁?
나 오빠네 신혼집에서 친구들이랑 내 생파 좀 하면 안 됨?
지금 진심으로 하는 소리냐? 아직 나도 안 들어간 집에 네 친구들을 데려와서 놀겠다고?
잠깐 논다고 집이 타는 것도 아니잖아. 그니까 하루만 좀 빌려줘.
그딴 개소리 할 거면 톡 그만 보내라.
아, 왜 안 되는데? 어차피 오빠도 아직 거기서 안 살잖아.
그러니까 나도 아직 안 들어간 집을 네가 뭔데 척 기어들어와서 놀겠단 거야?
아니 진짜 이럴 거야?
너 행여나 네 새언니한테 그딴 얘기 꺼내지도 마라.
왜?
너 같으면 그딴 얘기하는데 너가 곱게 보이겠냐? 얼마나 철딱서니였고 가정교육을 못 받았으면 저딴 소리라고 앉았을까 생각하지. 네 얼굴에 침 뱉지 말고 얌전히 있어.
근데 이걸 어쩔? 나 이미 얘기했는데 새언니가 오빠한테 허락받으면 생각해보겠대. 그니까 오빠가 말 좀 해봐 새언니한테.
허, 아니 너 미쳤냐? 아우, 아우 스트레스.
아, 비어있는 집 좀 쓰겠다는데 왜들 그렇게 난리야? 하나뿐인 동생이 생파 좀 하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아깝냐?
야, 그 집 네 새언니가 해온 집이야. 내 돈은 한 푼도 안 들어갔다고. 가뜩이나 그것 때문에 나도 마음 쓰이는데 왜 너까지 그 난리를 쳐서 사람 환장하게 만들어?
그래서 거 코딱지만한 집 하나 있다고 새언니가 나한테 그렇게 유세했던 거였어?
야, 난 그 코딱지만한 집 살 돈도 없거든? 네가 요즘 서울 집값이 얼마나 비싼지, 집 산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냐? 하긴 알았으면 저딴 말 못하겠지.
아, 그래서 된다고 안 된다고?
당연히 안 되지. 그걸 말이라고 하냐? 제발 민폐 좀 그만 끼쳐.
이게 왜 민폐인데? 그래도 내가 시누인데 그 정도 부탁도 못해?
할 부탁 있고 못할 부탁 있는 거지. 만약 너 때문에 네 새언니 될 사람이 파혼하겠다고 얘기 나오기만 해봐 아주. 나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너 가만 안 놔둘 테니까. 그니까 당장 네 새언니한테 사과해.
미쳐서? 나 시누야 시누. 시댁 사람이라고? 시댁 체면 있지 내가 어떻게 사과를 해?
그래서 네 새언니 신혼집 살 때 시누라고 보태준 거 있냐? 갑자기 뭔 놈의 시댁 부심이야? 헛소리 그만하고 당장 사과해.
아, 싫다고?
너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
응? 뭐가?
너 네 새언니한테 신혼집 빌리겠다고 했냐? 친구들이랑 네 생파하겠다고?
아빠가 그걸 어떻게 알아? 설마 새언니가 그 새아빠한테 일러 바쳐서?
네 오빠가 말했다. 너네가 왜 이렇게 철이 없어?
아니 다들 왜 나만 가지고 뭐라 그래?
네가 철없이 행동하니 그런 거 아니야? 당장 네 새언니한테 사과 안 해?
아빠까지 꼭 나한테 이래야겠어? 새언니가 그렇게 좋아? 왜 다들 새언니 눈치만 보는데? 우리 시댁이야. 그럼 새언니가 우리를 어려워해야지.
넌 네 새언니가 그냥 며느린 줄 아냐?
그럼 그냥 며느리지 어디 뭐 대통령 딸이라도 된대? 새언니 그냥 작게 사업한다며.
네 새언니 부친이 내 대학 선배인 건 들었지?
근데
그분이 얼마나 대쪽 같은 줄 알아? 한 번 아니다 싶으면 결혼도 뒤없는 양반이야. 너 때문에 결혼 엎어지면 너 그 원망 어떻게 감당할래?
엎어지면 엎어치는 거지. 엎어지면 남인데 내가 그걸 왜 감당함?
아니 이게 끝까지? 입만 네 새언니가 조그맣게 사업한다고 진짜 조그맣게 사업하는 줄 알아? 회사 연매출만 몇백억 단위라고?
몇백억?
이게 지 새언니한테 잘 보여도 모자랄 판에 왜 남의 집에서 생판을 하겠다고 떼를 쓰고 염병이야?
아니 일단 집이 빈집이니까 그랬지. 하루 논다고 집이 타는 것도 아니잖아.
시끄럽고 다른 집이면 몰라도 너만큼은 절대 네 새언니를 시누랍시고 까불 생각 마. 그게 네 오빠를 돕는 일이니까 알겠어?
아니 뭐 새언니 회사가 생각보다 큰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왜 아빠까지 새언니 눈치를 봐? 아빠는 시아버지잖아.
내년이면 나도 퇴직인데 이제 무슨 힘 있어? 네 오빠라도 잘 살아야지. 그리고 넌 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었길래 신혼집을 빌려다가 생팔하겠다는 생각이 나와? 너 마냥 놀다가 벽지나 소파에 뭐라도 묻어서 얼룩지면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?
그럴 일 없거든? 그리고 새언니 돈 많다며. 그럼 그 정도는 이해해주겠지. 설마 그런 걸로 나한테 뭐라고 하겠어?
이게 대가리에 똥만 차서는.
너 계속 그런 식으로 나올 거야? 시누가 뭐 벼슬인 줄 알아?
아니 대체 아빠는 누구 편이야?
며느리 편이다.
하 참나. 아 더러워서 안 한다 더러워서. 거기서 생파 안 한다고 더러워서.
그건 당연한 거고 사과도 해.
무슨 사과?
잘못했다고 싹싹 빌라고.
아니 내가 뭘 그리 잘못했다고 아빠까지 사과를 난리야?
시끄럽고 하란 대로 해. 집에서 쫓겨나기 싫으면.
아니 그냥 생파하기로 한 건 없던 걸로 하죠.
왜요? 오빠가 안 된대요?
그냥 됐다고요.
나도 아가씨 부탁 못 들어줘서 미안한데요. 아닌 건 아닌 거예요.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보라고요. 누가 욕먹나.
그게 아니라 본인 집이니까 유세 떨고 싶어서 안 빌려주는 거잖아요.
계속 그렇게 비아냥댈 거예요?
대체 오빠랑 아빠한테 뭔 여우짓을 해서 자꾸 사과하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사과는 못하겠네요. 잘못한 게 있어야 사과를 하죠.
나 오늘 아가씨 보면서 생각 좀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결혼 다시 생각해봐야겠어요. 아가씨가 이런 태도로 나오면 이게 맞는 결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.
네? 네? 그럼 지금 뭐 하겠다는 건데요? 설마 파혼하려고요? 신혼집까지 다 마련했으면서?
집이야 저 혼자 살아도 돼요. 그리고 아가씨는 나한테 아랫사람 대하듯 하잖아요. 이번 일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라 생각하니 결혼을 없는 게 낫겠더라고요.
아 그래도 그건 아니죠. 갑자기 저 때문에 언니가 파혼하겠다면 집에서 제가 뭐가 되겠냐고요.
난 시댁 사람이랍시고 아가씨 같은 꼰대 마인드를 가진 사람 너무 극혐하거든요. 그리고 아무리 시댁 사람이라도 아가씨는 내 손 아랫사람이에요. 내가 더 윗사람이라고. 그렇다고 내가 아가씨보다 나이가 어리기래요? 아가씨도 나중에 결혼하면 시댁이 생길 텐데 그때 나한테 한 짓 똑같이 당하길 바라나요?
알았어요 알았어. 내가 잘못했으니까 파혼하지 마세요. 언니가 이렇게 나오면 나도 엄청 곤란해진다고요.
그럼 정식으로 사과해요.
뭐가요?
싫어요? 역시 안 되겠네요. 결혼하게 되면 아가씨는 앞으로 제 결혼 생활에 걸림돌이 될 것 같으니 그냥 파혼하는 게 좋겠네요.
그렇게 꼭 사과를 받아야 되겠어요?
안 받아도 상관없네요. 파혼하면 그만이니까.
아 죄송해요 언니. 앞으로는 시짜질 안 할게요.
그 말 책임질 수 있겠어요?
네.
아까도 말했지만 분명히 말하는데 나 아가씨보다 나이도 많고 손 윗사람이에요. 아가씨는 나한테 함부로 대할 위치가 아니라고요. 그니까 앞으로는 분수에 맞게 행동해요. 알겠어요?
알겠어요 언니.
강 대리님, 왜 없는 말을 지어내고 다니시죠?
응? 뭐가? 내가 말을 지어내다니?
제가 유부남 만나고 다닌다고 헛소문 퍼뜨린 거 제가 모를 줄 알아요?
그래? 뭐 아니면 아닌 거지 왜 그렇게 뿔이 나서?
아니 그런 헛소문을 동네방네 다 소문내놓고 아니면 아닌 거라고요? 지금 장난하세요 저랑?
근데 이주임, 내가 소문 퍼뜨렸단 증거 있어? 왜 먼 사람한테 화풀이야? 그러게 평소 행실이 좋았으면 그런 소문이 났겠냐고. 희주임이 그럴만해 보이니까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한 거잖아.
대리님이 소문낸 거 맞잖아요. 제가 물어보니까 다들 강 대리님한테 얘기 들었다던데요? 제가 유부남 만나고 다닌다고. 저 지금 너무 열받는데 저보다 선임이시니 더 이상 선 안 넘는 거예요. 그니까 당장 사과하시고 모두에게 헛소문 낸 거라 정정하세요.
그러게 회사에서 누가 나대고 다니래? 꼬리도 적당히 치고 다녔어야지. 여기저기 눈웃음 치고 다니는 거 솔직히 얼마나 꼴보기 싫은 줄 알아?
제가 언제 꼬리치고 눈웃음 쳤는데요? 제가 회사 사람들한테 잘한 걸로 강 대리님한테 뭐 피해준 거 있어요? 왜 하지도 않은 거짓 소문으로 사람을 쓰레기로 만드시냐고요? 지금 강 대리님이 하신 건 허위사실 및 명예훼손으로 충분히 소송까지 갈 수 있는 문제예요. 그냥 가볍게 넘어갈 사안 아니라고요.
이주임, 원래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겪어가며 크는 거야. 꼴랑 이런 일로 소송이네 뭐네 해서 회사 시끄럽게 만들어야겠어? 그럼 이주임한테도 좋을 것 같냐고. 솔직히 이주임이 여기저기 꼬리치고 다닌 건 팩트잖아.
그니까 무슨 근거로 제가 꼬리치고 다녔다고 하는 건데요? 제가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죠? 제가 강 대리님한테 피해준 것도 없잖아요.
그냥 사람 자체가 꼴보기 싫게 생겼잖아. 관상은 과학이라지. 그리고 나는 이주임이 유부남 만나고도 남겠다고 했지. 유부남 만나고 다녔다고는 안 했다. 근데 사람들은 이주임이 유부남을 만난다고 했지. 그게 무슨 뜻이겠어? 사람들도 이주임이 그럴 만한 사람이라고 본 거잖아.
뭐라고요?
난 그냥 그러고 다니고도 남겠다고만 말했지. 만나고 다녔다고 확신해서 말하진 않았다고. 내가 말한 걸 다르게 해석해서 받아들인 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. 근데 이걸로 나를 고소하겠다고? 그게 될 거라 생각해?
이유가 어찌됐든 원흉은 강 대리님이 맞잖아요.
아, 그래서 뭐 어쩌라고? 철이 싫으면 충이 떠나야지. 소문나는 게 싫으면 내 눈에 안 띄면 되겠네. 내가 이주임보다 윗사람이니까 앞으로 멀리서라도 나 보이면 피해 다녀. 회사에서 조심하라고.
허, 진짜 기가 막혀서. 잘못한 것도 없는데 사람 쓰레기 만들어놓고 지금 그게 할 소리예요? 피해 다녀도 강 대리님이 피해 다니셔야지. 잘못은 본인이 해놓고 왜 저더러 피해 다니라고 하세요? 사람한테 원한 사람 짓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. 지금 저한테 이런 식으로 한 거 분명 후회하게 될 거라고요.
어이고 그래. 그래서 우리 주임 나부랭이가 뭘 할 수 있지? 남 탓하기 전에 네 행동거지부터 똑바로 해. 또 나한테 찍히지 말고.
진짜 스트레스야. 회사에서 나가지고 막 헛소문 퍼뜨리는데 진짜 열받아 미치겠어.
원래 세상에 별의별 사람 다 있잖아. 하물며 회사엔 사람도 많을 텐데 그런 사람이 어디 한둘이겠음? 그 사람도 약점이 있겠지. 뭔가 실수하거나 잘못하는 거 없는지 잘 봐봐.
아니야. 내가 볼 땐 그 사람이랑은 안 엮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아, 근데 이렇게 당하고만 있으려니까 너무 억울하긴 하네. 근데 너 무슨 고민 있다고 하지 않았어?
실은 내 남편 말이야. 아무래도 여자 있는 것 같아.
뭐? 아니 너 지금 신혼이잖아. 근데 김 대리님이 여자가 있다고? 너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?
요즘 남편이 샤워할 때도 폰을 들고 들어가고 전화하면 집에선 절대 안 받고 꼭 밖에 나가서 받아. 그리고 주말에도 약속 있다고 하루 종일 안 들어오고. 나도 아니라고 믿고 싶은데 의심스러운 게 너무 많아서 너가 봐도 좀 이상하지 않아?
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하겠다. 근데 김 대리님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?
나도 믿고 싶진 않지만 만약이라는 게 있잖아.
그렇긴 하지만 사람이 진짜 괜찮아서 내가 소개해준 거였거든.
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회사에서라도 이상한 거 보이면 나한테 좀 알려주라.
그거야 못할 것도 없지만.
너도 여자의 촉이라는 거 알잖아. 진짜 이상해서 그래.
일단 알겠어. 좀 수상해 보이면 바로 말해줄게. 설마 했는데 유부남을 만나고 있던 건 강 대리님이셨네요?
지금 그게 뭔 개소리야?
제 친구가 말하지 않았으면 저도 몰랐을 거예요. 제 친구가 요즘 김 대리님이 좀 의심스럽다길래 잘 지켜봐달라고 했는데 두 분이 비상계단에서 입술 박치기 하는 거 제 눈으로 다 봤거든요. 동영상도 찍어놨으니까 발뺌할 생각 마시고요.
뭐라고? 아니 그거야 프로젝트가 잘 마무리돼서 기뻐가지고 순간 감정이 벅차서 그런 거지. 다른 감정은 없었어.
아니, 아무리 프로젝트 마무리가 잘 됐다고 해도 그렇지 세상 어떤 사람이 그런 걸로 유부남이랑 입술 박치기를 해요? 그걸 지금 핑계랍시고 대는 거예요?
그래서 지금 나 협박하는 거야?
일 더 커지기 전에 당장 관계 정리하시죠.
그건 안 되겠는데? 김 대리 곧 이혼할 거래서 나랑 결혼하고 싶다 했거든.
유부남이 하는 말을 믿는 강대리님도 참 어리석네요.
희주임 시간 남아 도나 보지? 이렇게 남한테 오지랖 부릴 시간 있으면 자기 일이나 열심히 해.
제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. 강대리님이야말로 얼마나 시간이 남아돌았으면 그렇게 여기저기 제 얘기를 하고 다니셨어요? 정작 유부남 만나고 다니는 건 본인이었으면서 감히 나에 대한 그런 헛소문을 퍼뜨려요? 이거 남의 가정 파탄 내놓고 본인은 무사할 줄 압니까?
그거야 뺏긴 사람이 잘못이지. 그리고 자기 남편도 아니면서 왜 본인이 마누라인 양 빙의해가지고 난리야?
제 친구한테 당연히 말할 거고요. 이 사안 회사에도 알릴 겁니다.
뭐야? 야 이주임 적당히 좀 하지. 막말로 사람들이 입사 2년차인 너랑 5년차인 내 말 중 누구 말에 들어줄 것 같아?
그거야 보면 알겠죠.
괜히 시간 쓰고 에너지 써서 남의 일에 참견 말고 하는 일이나 열심히 해.
이건 강대리님이 먼저 시작한 거예요. 앞으로 볼만하겠네요.
야 이주임!
아, 좀 전에 확인했는데 김대리님 여자 있는 거 맞더라. 상대 여자도 인정했고. 미안.
내 그럴 줄 알았다.
김 대리님이 이런 사람인 줄 진작에 알았으면 너한테 소개 안 해줬을 텐데.
아니야, 이게 너가 미안할 일은 아니지. 설마 너가 알고 소개해줬겠어?
그래도 주선자는 나니까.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야?
일단 이혼해야지 뭐.
알았어. 증거자료나 영상은 나한테 있으니까 혹시나 이혼 소송할 때 필요하면 말해줘.
근데 그 여자 대체 어떤 사람이야?
내가 저번에 말했던 그 여자 있지? 나에 대해 헛소문 내고 다닌 여자. 그 여자야, 그 여자. 인성부터 글러먹은 인간.
상대가 그 여자였어? 와, 어떻게 바람이 나도 그런 여자랑 났지?
그러게나 말이야.
아까 영상 같은 증거자료 가지고 있다 했지?
응.
일단 그것 좀 보내줄래? 너무 열받아서 퇴근할 때까지 참을 수가 없을 것 같거든. 아니, 어떻게 이럴 수 있어?
응? 뭐가?
어쩐지 그동안 이상한 게 한두 개가 아니다 싶었는데 기어코 이사 다를래?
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 알아듣게 좀 말해.
누굴 바보로 알아? 너 강대리인가 뭔가 하는 그 여자랑 바람났잖아. 이미 그 여자도 인정했다 했고 나한테 증거도 다 있거든? 비상계단에서 니네들이 입술 박치기 한 거.
자기야, 내가 잘못했다. 근데 입술 맞댄 건 진짜 실수였어. 순간 내 머리가 어떻게 됐었나 봐. 안 그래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나도 조만간 정리하려 했거든.
그걸 나더러 믿으라고? 그딴 거짓말은 초딩도 안 믿겠다. 됐고 갈라서.
갈라서다니? 아니, 자기 이혼을 너무 쉽게 말하는 거 아니야? 내가 실수한 건 인정하는데 한 번의 실수로 이혼은 아니지.
야, 이 개자식아. 사람이 어떻게 실수야? 회사에서도 욕정을 못 숨겨서 둘이 쪼르르 비상계단 가가지고 입술 부비적거린 주제. 그렇게 그 여자가 좋으면 그 여자랑 살아!
그니까 그땐 잠깐 내가 어떻게 됐었나 봐. 나 자기 없으면 못 사는 거 알잖아.
아니, 나 없이도 잘 살 것 같은데 그 여자랑 살아. 내가 놔주겠다니까? 그게 너도 좋잖아.
내가 방금 자기 없이 못 산다고 했잖아. 지금 바로 정리할 테니까 심장 떨어지게 그런 말 좀 하지 마.
아, 정리하든가 말든가 난 모르겠고 난 너랑 정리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. 회사 사람이랑 불륜이나 저지르는 남편 따위 난 1도 필요 없으니까.
아, 자기야 왜 그러냐? 한 번만 기회를 주라. 당장 강대리랑 끝내고 올게. 강대리랑 다시 만날 일 없게. 아예 회사도 이직하라면 할 테니까 제발 좀 봐주라. 응?
됐거든? 난 이혼 소송할 거고 지금부터 내 집에 기어들어올 생각하지 마. 신혼집 우리 아빠가 해준 거 알지? 그리고 강대리 그년한테도 상간녀로 소송 걸 거니까 가서 전해. 위자료나 넉넉히 준비해두라고.
아, 자기야! 야, 너 때문에 내 꼴이 이게 뭐야?
아니 무슨 말이 그래? 마누라가 이혼하자 했다며. 그럼 잘 됐네. 어차피 자기 나랑 결혼할 거라 했잖아.
미쳤냐? 내가 너랑 결혼을 왜 해?
뭐라고? 허, 그럼 나 한번 어떻게 해보려고 뻥친 거였냐? 아니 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? 난 진지하게 만났단 말이야.
난 널 진지하게 생각한 적 1도 없었거든?
헐 대박. 너가 나한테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. 지금 이게 무슨 경우야?
그러게 나랑 계속 만나고 싶었으면 주둥이 간수를 잘했어야지. 왜 이주임은 건드려가지고 이사다를 내? 너 때문에 스노우볼이 여기까지 온 거잖아 지금.
그래서 나랑 결혼하겠다더니 이제 와서 날 버리시겠다? 단물 다 빼먹었다 이거냐?
우리 마누라가 뭐라는 줄 알아? 나한테 이혼 소송 걸겠대. 재산 분할이고 위자료고 주옥되게 생겼다고.
꼴 좋네. 그러게 여자를 함부로 버리니 그딴 일을 당하지.
나만 주옥된 줄 아냐? 너도 주옥됐어.
내가?
너 상간녀로 소송 건다더라. 마누라가 우리 둘이 계단에서 쪽쪽거리는 영상도 갖고 있어서 너나 나나 둘 다 주옥됐다고.
그럼 어떡해? 나 돈 없단 말이야.
그리고 이주임은 우리 둘이 불륜짓한 거 회사에다 얘기한다더라. 비상계단에서 쪽쪽거린 영상 들고. 이 말이 무슨 뜻이겠어?
회사에서 나가야 된다는 뜻인가?
그래?
아이씨, 그러면 안 되는데. 나한테 상간녀로 위자료 소송 건다며. 모아둔 돈이라고는 월세방 보증금이 전부인데 나 여기 나가면 갈 곳도 없단 말이야. 자기 마누라 찾아가서 싹싹 빌기라도 해야 하나?
되겠냐? 너 때문에 집안이 파탄 났는데?
그게 왜 나 때문이야? 나 혼자 바람났어?
안 몰라. 너 때문에 다 망했어. 아.